골방에서 기도하라. 때때로 우리들의 기도가 우리의 뜻과 생각처럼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 모든 것이 기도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내적으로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과정이구나. 그러면 왜 우리에게 영적 성장이 꼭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 세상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가 영적 기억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 기억력을 빨리 회복해서 그분이 주님이시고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아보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이 모든 문제의 근본은 마귀에게 있고 원수를 물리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물리치는 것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도 믿는 자들에게 첫 번째 표적이 뭐냐? 귀신이 떠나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때마다 이런 영적인 권능으로 충만하여져서 교회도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자녀도 지키고 나라와 민족도 지키고 사명도 지키고 골방에서 기도하라. 기도자들은 철저하게 골방의 시간이 있어야 된다. 홀로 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기도의 시간이 더 많아져야 된다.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날마다 더 깊어지고 더 깊어지고 더 깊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가 육을 지나서 혼을 지나서 영의 깊은 골방까지 들어가시기를. 주의 성전이 골방이다. 50일 기도학교가 골방이다. 새벽 기도가 골방이다.